네, 안녕하세요. 일상에서 시작되는 사회안전 공동체 강의를 맡은 최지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세상과 가치는 일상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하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퇴사를 지금은 했지만 전에는 사회복지사와 장애인 재활 상담사로 5년 정도 근무하면서 사회복지 현장에서 취약계층 관련한 지원 서비스를 제공한 업무를 했었고요. 또 현재는 서울시 청년 정책 네트워크라는 기구에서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서울시 청년 정책 네트워크라는 기구는요, 서울시에 있는 1,000명 정도의 그 청년 시민들. 네, 안녕하세요. 일상에서 시작되는 사회안전 공동체 강의를 맡은 최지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세상과 가치는 일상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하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퇴사를 지금은 했지만 전에는 사회복지사와 장애인 재활 상담사로 5년 정도 근무하면서 사회복지 현장에서 취약계층 관련한 지원 서비스를 제공한 업무를 했었고요. 또 현재는 서울시 청년 정책 네트워크라는 기구에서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서울시 청년 정책 네트워크라는 기구는요, 서울시에 있는 1,000명 정도의 그 청년 시민들이 모여서 정책을 직접 제안하고 만드는 그러한 기구입니다. 네, 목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목차는요, 일상 발견하기입니다. 저와 오늘 사회복지와 안전망에 대해서 이제 같이 훑어보실 건데요. 정책을 만들 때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저희의 일상에서 고민이 무엇인지 마주하고 발견하는 것인데요. 그 작업을 저와 함께 첫 번째에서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회안전복지의 어제와 오늘, 우리는 안전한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지금 이슈화되고 있는 그런 현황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사회안전복지 정책에 관련해서 한번 저와 쭉 훑어보실 거고요. 네 번째는 그렇다면 이러한 정책에 대한 부분을 공부했는데 청년들이 과연 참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라고 의문이 드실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청년의 시작으로 바라본 세상입니다. 일상 발견하기 부분인데요. 요즘 여러분들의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인가요? 저도 굉장히 고민이 너무 많아서 걱정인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서로 다른 고민이 한 개씩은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요즘 하고 있는 고민 중 하나가 열심히 살고 있는데 왜 불안한지 이유를 모르겠는 거예요. 나는 정말 일상에서 <laughs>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고민도 많고 무기력함도 있고 불안한 감정도 있고 그런데 왜 이러한 불안한 마음이 계속 들까요? 하는 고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일상에서 나아간 고민을 한번 마주해보기로 합니다. 사실 이 고민을 가지고 저 혼자 생각해보기도 하고요. 다른 친구들과 이야기 나눠보기도 했고, 가족분들이나 주변 사람들, 직장 동료들하고도 이야기를 나눴지만 고민에서 나누는 거, 거기서 그치더라고요. 더 나은 개선이나 해결 방안까지는 가지 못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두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일상에서 한번 나의 고민을 마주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작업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상에서 나는 왜 이렇게 불안할까? 이 작업이 왜 중요하냐면요. 고민을 마주했을 때, 고민을 발견했을 때 우리가 개선점을 찾을 수 있고 정책으로 실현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고민을 마주해봤는데요. 일단 저는 얼마 전에 1인 가구가 되었어요. 그렇게 혼자 밥 먹고 혼자 생활하고 하다 보니까 정말 외롭고 쓸쓸한 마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는 그런 고립감을 느끼기도 했고요. 또 디지털 소외나 얼마 전에는 퇴사를 했답니다. 퇴사를 했더니 더더욱 그러한 고립감은 많이 심해졌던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고립감이 심해지다 보니까 생계 유지에 대한 부담감도 너무 크고요. 또 직장 생활로 직장을 다닐 때는 정말 마음에 대한 <laughs> 관리를 많이 못했던 것 같고 또 이런 마음의 부담감이나 불안감이 생겼을 때 병원에 가서 상담을 받는 것이 굉장히 불안하다는 그러한 마음을 느꼈습니다. 마음 건강을 내가 관리를 잘 하지 못하고 있구나 하는 그러한 불안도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다른 부분이긴 하지만 친구들과 만나거나 아니면 나의 일상에서 회의를 하거나 하고 집으로 돌아올 때 내가 가는 길이 안전한지 생각을 해봤을 때 너무 어둡고 늦은 시간이면 깜깜하고 해서 무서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에서 찾아오는 불안감도 있었고요. 또 다음으로는 저의 일은 아니지만 제 주변이나 제 친구들 아니면 뉴스에서 고립 청년이나 은둔 청년, 또 자립 지원 부족에 대한 그런 사각지대 지원 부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 정말 안타깝고 같이 고민을 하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불안을 마주하고 고립이나 마음 건강 등에서 제가 불안한 이유를 찾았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고민, 불안감은 저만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바로 모두의 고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불안한데 내가 불안하지 않고 안전한 환경에서 살 수는 없을까 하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갔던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는 너무 막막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사실 정책이라고 해도 전문가나 아니면 의원들, 뭐 시의회 이런 데에서 만드는 거라고 생각만 해왔거든요. 그러던 와중에 나에게 나아가서 우리의 문제를 청년의 문제로 바라보는 당사자성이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거를 어떤 방식으로 느끼게 되었냐면요. 앞에 포스터 두 개가 나와 있죠. 저는 두 번째 포스터인 서울청년정책 네트워크 포스터를 보고 청년 참여기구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청년의 시각으로 내일을 설계합니다 라는 문구를 보고 마음에 굉장히 와닿았던 것 같고, 저는 복지 현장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항상 소외계층이나 사각지대 분들에 대한 지원이나 서비스만을 고민해 왔던 것 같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나도 좀 생각하고 주변 청년들이 힘든 것도 돌아보고 하는 마음을 가져봐야겠다 하는 시도를 해봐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성남시에서도 백인의 청년을 모십니다 하고 성남시 청년정책협의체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실 것 같은데 사실 광역시나 자치구에는 청년 참여기구가 다양한 형태로 많이 있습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는 서울시 청년정책 네트워크이고요. 또 자치구마다 이름이 많이 달라요. 그냥 청년 네트워크인데도 있고 청년협의체 아니면 정책 네트워크 이런 식으로 이름이 다양하고요. 아마 성남시에서도 다양한 그런 청년 참여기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것을 하면서 나의 고민을 나에게서만 그치면 소용이 없고 나의 고민에 대해서 당사자성을 가지고 함께 주변과 고민을 하고 다른 친구들도 다른 청년들도 분명 나와 같은 고민이 있겠지 하는 생각을 가진 것 같아요. 또 청년 참여 기구를 같이 하면서 앞에서 저와 함께 보셨던 그러한 사회 안전망이나 아니면은 사회복지에 관련된 부분도 있지만 또 일자리나 주거, 평등, 기후 환경 이렇게 큼직큼직한 주제들도 넓은 범위에서 사회 안전망의 범위가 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저와 첫 번째에서 일상을 마주하고 고민을 같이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두 번째는 조금 더 들어가서 그렇다면 이제까지 우리는 안전한 환경에서 살아왔는가를 함께 보시면서 정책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하는 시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